짝눈. 느낌 좋아. 애완동 조심. 귀엽네. 아, 친구가 좀 이렇게 새로운 곳을 탐색을 해보자고 아직 해가 다 떨어지기도 전에 거제도로 왔습니다. <laughs> 친구는 벌써 여기서 탐색을 하고 있어요. 여기서 밀어버릴까? <laughs> 아직 해가 떨어지려면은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쉬엄쉬엄 해서 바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아직 해가 안 떨어졌는데 생명체가 있으려나? 아. 쉬엄쉬엄 던져보는 거지. 와, 바닥에 뭐가 엄청 많네. Oh my god, oh my god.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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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저쪽 여에 물이 받치는 곳. 아, 저런 쪽에는 볼락이 한 마리 있을 법한데. 있어야 되는데 저기는. 아, 생명체가 없는데? 무엇인가 자꾸 토도독 토도독 건드는데 저 녀석 뭐지? 놀래미인가? 저렇게 막 건드는데? 날라온나 날라온나. 오! 볼락! 어, 볼락은 있었어. 귀엽네. <laughs> 가고 볼락 있어! 해가 조금씩 저물어 가니까 그래도 코딱지 볼락들이라도 반응을 해주네요. 킵 사이즈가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인데. 오, 어, 청볼, 청볼 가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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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금볼, 금볼.
시작하자.
<laughs> 어, 채색 이쁘네. 형 데리고 온나, 형? 역시 볼락 낚시는 힘든 거요.
이제
고기 먹을 생각하지 말고 고기를 잡을 생각을 해야지.
고기 잡을 생각을 해라. 오케이 오케이.
나는 사실 근데 고기를 잡는 게 별로 안 중요해서.
나 별로 안 중요한데.
니 누구보다 중요하잖아.
작은 거 가지고 그냥 어묵조목 갖고 노는 게 재밌는 거야. 진짜.
개뻥치지 마라.
진짜라니까. 고기 별로 안 잡고 싶다. 안 잡아도 된다.
이제 더 이상 갈 데도 없다 우리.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부지런히 해봐야지. 와, 작은 볼락들은 오자말자 느나 수준이네, 느나. 와, 엄청 많네. 청볼. 여기까지 와서 그래도 손맛이라도 보기는 본다. 어, 얘는 또 갈볼이네. 전부 다 갈볼인데 여기 갑자기?
또 물었어. 던지기. 다음으로 다시.
응? 유후.
응, 들고만 있어도 물.
와, 볼락이 이렇게 많을 일이가.
그럼 다시 입뒤로.
이 바람이 근데 내려가는데도 다락다락다락 하는 게 느껴진다 나도.
그렇지. 그 정도라고?
아니 갑자기 모를 감았어 오다가.
어, 놀래라.
오! 쉣.
응?
커졌다.
<laughs> 응, 청볼이네.
아까, 아까 뭘 감고 있어? 그 씨발 칼볼인 줄 알았다. 가자!
귀엽게 생겼다.
야, 이 라이팅 돼 있는 못
와하, 진짜 많다. 너무 궁금해서 진짜 잠깐 모아봤는데, 와, 볼락이 진짜 많긴 많습니다. <laughs> 나중에는 이렇게 킵 사이즈들로만 한번 잡아보자, 짝눈. 얘네들이 전부 다 방생하고 오늘 이만 철수해야 되겠습니다. 이건 잡아가면 안 된다잉.
아, 재밌었다. 많이 쏟아지는 거.
어, 그렇네. 오케이, 퇴근!